우리가 지난주부터 느헤미야를 살펴보고 있어요. 어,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에스더서가 대략 비씨 사백팔십삼 년부터 사백칠십삼 년 정도까지 한 십 년 정, 십 년 정도의 기간을 다룬 책이라고 한다면, 어, 지난주부터 우리가 살펴보는 느헤미야는 비씨 사백사십사 년 어간에 이루어진 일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는 그 삼 차 귀환이 사백사십사 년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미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느헤미야서와 성경 순서상 바로 앞에 있는 위치한 에스라서는 원래 한 권의 책으로 묶여 있다가 에이디 사 세기경에, 에이디 사 세기경에 성경이 라틴어 성경, 어, 불가타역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영어로 하면 이제 Vulgate version이라고 하는 그, 어, 번역으로 이제 번역이 되면서 어, 두 책이 분리되어서 오늘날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라틴어가 이제 유럽의 공용어가 되었기 때문에 성경이 이제 이렇게 번역하면서 퍼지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 책이 두 가지로 분류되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에, 나뉘게 되었죠. 어, 느헤미야는 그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이라고 해요. 성벽을 재건하는 도중에 반대에 부딪혀서 절망하고 있던 그 백성들을 향해 새로운 재건의 기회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공교롭게도 느헤미야를 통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이 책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느헤미야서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내용들을 기록한 책이에요. 어찌 보면, 어, 느헤미야가 쓰임받는 사건을 소개하는 것으로만 이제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지만, 오히려 이 책은 하나님의 사람이 혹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 빚어져 가는 과정들을 소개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목이 준비된 지도자이기도 하지만 준-, 뭐 지도자를 세우기 위해서라고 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람을 빚어가, 빚어가시고 또 하나님의 사람들의, 어, 온당한 태도와 합당한 태도를 통해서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떤 모습으로 다시 한번 세워져야 하는가를, 어, 배우게 하는 책이기도 하죠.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해, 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과정과 합당한 삶의 태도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그렇게 세워져감을 소망하는, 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는 느헤미야가 술 맡은 관원으로 아닥사스다 왕의 최측근 고위층에 있으면서도, 어, 자신의 민족 이스라엘과 그리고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걱정하는 사람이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지난 본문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십일 절에 이런 표현이 나타나 있어요.
어, 이 사람 앞에서 큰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어, 이런 표현이 나타나 있죠. 그 이런 간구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어, 자신의 민족을 위해 헌신하기로 이제 느헤미야가 작정했지만 그가 마주하고 있었던 현실을 넘어서는 문제는 상당히 만만치 않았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발견할 수 있었어요. 오늘도 확인할 수 있죠. 왜냐하면 그는 아닥사스다 왕의 허락과 재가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황도 그랬죠. 특히 오늘 본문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 앞에 자신의 민족들을 위해 기도했고 그 일을 자신을 통해 이루어 주시도록 어, 느헤미야가 지난 일 장에 간구했지만 생각만큼 그 응답이 빨리 진행되지 않음을 알 수 있어요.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타나 있죠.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라는 표현이 나타나는데 느헤미야 일 장 일 절, 지난 본문 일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어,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예, 라는 시기를 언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 장과 이 장 사이에는 어, 이제 그 니산, 기슬르월부터 니산월까지라는 기간이 이제 어느 정도 떨어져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이면 비씨 사백사십사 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슬르월부터 니산월까지는 정확하게 넉 달 차이가 나요. 넉 달. 기슬르월을 지금 양력으로 환산하게 되면 십일월에서 십이월 정도 되는 시기고요. 니산월은 삼월에서 사월, 봄을 말합니다. 즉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 민족을 위해 헌신하고 간구했지만 넉 달이라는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 문제가 여러분 정치적으로도 상당히 뒤엉킨 사안이기 때문에 왕에게 간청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사실 아니었습니다. 어, 지난주에 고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 문제 한복판에 있는 인물이 아닥사스 왕이었기 때문에 이 왕의 재가와 또 허락을 구하는 것은 상당히 쉽지 않았어요. 에스라 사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그 백성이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을 아하수로, 아하수에로에게 고소했다 라는 표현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즉 에스라서 사 장은 성전 공사랑 성벽 공사의 역사적 성격이, 상, 상황이 이렇게 뒤섞여 있어요. 그래서 잘 읽지 않으시면 이게 성전 공사인지 성벽 공사인지 잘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상황을 파악하기 쉽지 않아요. 어, 일부러 배치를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시대적으로 배치한 게 아니고, 어, 문맥상 여러 가지 상황적인 배치 때문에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상황을 표현하는 것이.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에스라서 사 장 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이르는 내용을 통해서 성전 재-, 성벽 재건, 성벽 재건에 대한 고소와 방해, 그리고 아하수에로 왕이 서거한 뒤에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성벽 건축 중단 명령에 관련된 내용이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 성벽을 재건할 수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아닥사스다 왕이 분명히 중단을 시켰기 때문에 이 왕에게 부탁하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고소했던 내용은 어떤 내용을 고소했냐면, 유다 민족이 늘 자신들을 지배했던 나라의 반기를 들었던 민족이고 이들이 성벽을 지어서 자신들의 나라를 다시 한번 재건한다는 것은 페르시아에게도 반역을 해서 부과된 세금도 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잠재적인 위험인 그 성벽 공사를 중단해야 된다라는 이제 상소를 왕에게 올렸던 것 아니겠습니까? 왕의 공사 중단 명령에 대적들은 결국에 이제 중단해라 이렇게 조서가 떨어지니까 이 대적들은 이 공사를 지속하지 못하도록 그들을 공격하고, 그 공격으로 인해서 성벽은 무너지고 불타고 다시 희망을 잃어버린 유다 백성들은 넋을 잃고 주저앉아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던 상황을 느헤미야의 형제인 하나니가 지난 본문 일 장 이 절에서 느헤미야에게 이 상황을 전하게 된 것이었죠. 제가 앞서서 이제 이 성벽의 재건이 정치적으로도 뒤엉킨 사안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성벽 재건을 중단시켰던 왕이 바로 느헤미야가 지금 모시고 있는 아닥사스다 왕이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왕에게 부탁하기가 쉽지 않았었던 것이죠. 그 왕에게 이 다시 이 사안을 입 밖으로 꺼낸다는 자체가 느헤미야의 목숨이 달린 문제였기 때문에 쉽지 않았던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에스더서에서도 나타난 바와 같이 페르시아 왕이 한 번 조서를 내리면 어떻게 됐어요? 예, 그 조서의, 조서의 내용은 왕도 쉽게 바꿀 수 없었던 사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이미 결정된 왕의 명령을 다시 언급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반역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어, 그러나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요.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사실 여러분 현실적으로 이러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왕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없을 것으로 어, 이제 여겨지기도 했지만 영적으로 이 문제를 좀 바라본다면 어, 느헤미야는 오히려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더욱 간절하게 기다리게 되었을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반드시 길을 여실 것이라 인내하며 사 개월을 견뎠으리라고 생각해요. 때로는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거나 그분의 말씀대로 하루하루를 살기 위해 결단하고 헌신하고 계획을 세울지라도 상황이 열리지 않거나 예기치 않은 방해와 기도의 응답에 진전이 없는 경우를 경험하기도 하죠. 어, 쉬운 예로 말씀드리면 어, 묵상이 그래요. 큐티가 그래요. 내가 내일부터는 주의 말씀을 다시 한번 열심히 상고하면서 매일매일을 정해진 시간을 주 앞에 드리리라 우리가 생각하고 결심하고 다짐하지만 그 다음 날부터 갑자기 바쁜 일들이 막 생기기 시작해요. 분주한 일들이 생겨나고 어, 나의 손이 더 필요하고 내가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 것들을 우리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렇게 살고자 할 때에 없던 방해도 생기는 법이고 만만치 않은 저항이 생기게 되는 법이죠. 지극히 당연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지만 당장 응답을 받지 못한 인물들이 많이 나타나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아브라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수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지만 이십오 년 동안이나 예, 기다려야 했었던 내용을 창세기는 소개합니다. 아브라함이 중간에 여러 가지 또 뭐, 어, 방법들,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낳고 여러 가지 또 나름대로 자기의 생각을 짜내는 모습들을 보내지, 보이지 않습니까? 그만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하심들이 더디게 나타날 때 그만큼 쉽지 않아요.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만큼 곤욕스러운 것도 없지만 오히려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시는 귀한 귀중한 시간 아닐까요? 눈에 보이고 잡히는 응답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앞에, 앞이 보이지는 그 답답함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고 그 소망함 가운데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손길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제 이 부분 설교하면서 예전에 저희 학교 총장님한테 들었던 이야기인데요. 어, 미국에 있는 총장님이 아니고 한국에 있었던 신학교 다닐 때 총장님이셨는데 그런 얘기 하셨어요. 본인이 미국에 유학을 와서 어, 공부를 하는 과정에 아침에 조깅을 하는데 아, 트랙을 뛰다 보니까 안개가 너무너무 자욱하게 꼈다는 거예요. 이걸 뛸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어, 그래가지고 그래도 뛰자 하고 신발끈을 동여매고 이제, 어, 트랙을 뛰기 시작했는데 재밌는 것은 앞에 일 미터 앞은 보이지 않아도 어, 발에 한, 한 걸음 한 걸음 앞은 보이게 되었다는 거예요. 뛸 때마다 발, 발 한 걸음 내디면 그 다음 한 걸음 나갈 만큼은 보였다는 거죠. 어, 그것을 보면서 막막한 유학생활, 앞으로 시작돼야 될 이국 땅에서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결국 내 삶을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겠구나라는 믿음과 확신이 섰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 행함 가운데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한 번에 드라마틱하게 다 나타나지 않더라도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 삶에 주어지고 공급되어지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말씀하신다는 의미는 그분께서 살아계시다는 뜻이 된다는 것이죠. 어, 응답이 더딜 때, 그때 그 상황과 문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쉽지 않죠. 일방적으로 늘 쏟아놓는 기도만 했으니 하나님께 묻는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생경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귓전에 말씀해 주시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의중을 듣고자 우리의 영적인 안테나를 높이 올리고 백방으로 하나님의 뜻을 애쓰고자, 뜻을 찾고자 애쓰지 않을까요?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 안에 하나님과의 친밀한 소통을 갈망하는 영적인 훈련과 연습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될 것이고, 이는 더욱 우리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가는 놀라운 과정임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더딘 응답으로 인해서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오히려 더딘 응답으로 더욱더 빚어져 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이 절 이후에 생각지 않게 기회가 찾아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근심에 찬 느헤미야의 얼굴을 지켜보던 아닥사스다 왕이 그 이유를 묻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 당시 왕 앞에서는 표정조차 함부로 지을 수 없었던 위치였는데 근심 가득한 느헤미야 얼굴을 왕이 딱 파악을 한 거죠. 그리고 그 이유를 묻는 상황에 느헤미야는 크게 두려워했다라고 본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왕의 질문에 느헤미야의 지혜로운 답변이 나타나요. 왜 내가 내 얼굴이 그렇게 근심이 가득 차 있고 수심이 가득 차 있느냐. 아마도 사 개월을 기다렸지만 느헤미야에게 딱히 이렇다 할 응답이 나타나지 않는 것 때문에 그가 아무래도 여러 가지로 좀 수척하고 여러 가지로 걱정되고 답답한 심정이 얼굴로 표출이 되었었겠죠. 그런데 느헤미야는 왕의 이런 질문 앞에 예루살렘이라는 직접적인 언급은 피하고 대신에 내 조상들의 묘실이라는 간접적인 표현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폐허에 대한 안타까움을 알리고 있어요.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 조상들의 묘를 관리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관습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무슨 제초를 하든지 묘를 이렇게 묘자리를 관리하든지 이런 거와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도 조상들의 묘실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는 것들이 당연한 관습이고 그게 합당한 일이라고 생각되었다고 해요. 그런 상황에서 조상들의 묘실을 관리하지 못한 불찰에 대한 언급을 통해서 지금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으로 하여금 그를 이해할 수 있게 하는 근거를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 절에서 아닥사스다 왕은 느헤미야에게 그럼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또다시 질문을 던지는 것을 보게 돼요. 어, 이는 왕의 마음이 이미 느헤미야의 소원을 들어줄 태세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왕에게 바로 답하기보다 그 순간 이 모든 상황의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이 중요한 순간 그가 마음속 깊이 담아둔 그 소망, 어 드디어 기대, 기회, 기회가 왔구나 라고 하면서 안에 있던 것들을 확 쏟아서 왕에게 구하기, 바로 구하기보다 그 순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한다는 것은 느헤미야가 평소에 가졌던 영적인 모습이 어떠함, 영적인 모습의 어떠함을 보여주는 단면 아닐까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도 여러분 훈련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 아니, 아닐까요? 쉽지 않아요.
사소한 선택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태도는 결국 인생의 중차대한 순간 속에서도 내 탐욕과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함을 받고자 하는 겸손한 영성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연습하고 빚어져야 할 신앙의 한 부분이라고 믿는 것이죠. 결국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읍을 건축할 수 있도록 왕의 재가를 구합니다. 그런데 육 절 보니까 왕이 이미 중단시킨 공사를 다시 재개하고자 하는 느헤미야의 부탁에 대해서 순순히 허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즉 지금까지 현실적인 그 여러 상황들이 꼬여있는 실타래와 같이 가능성 없어 보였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이 시작되자마자 그 모든 현실들의 문제들은 눈 녹듯 사라지게 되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의 기도를 듣고 계셨던 것이죠. 그리고 당신의 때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것들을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느헤미야는 더 나아가서 성곽 재건을 위한 모든 필요를 왕에게 구하는 것을 본문은 드러내고 있어요. 사실 여러분, 왕의 재가만 받는 것으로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근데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응답이 이루어지고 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 상황에서 믿음을 가지고 왕의 마음을 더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느헤미야가 즉흥적으로 이 요청을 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충분히 본문을 통해 파악할 수 있어요. 칠 절에서 팔 절을 보시면 성곽을 짓기 위한 모든 필요 조건들을 사전에 파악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뭐 대적인 산발랏과 도비야가 있었던 그 지역을 통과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가기 위해서 왕의 조서와 명령이 필요했고, 성곽 재건을 위한 목재와 그 목재를 관리하는 자가 아삽이라는 사람의 이름까지 모든 절차를 미리 치밀하게 사 개월간 기도하면서 준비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준비함에 있어서 당연히 필수 과정이지만 기도함, 기도와 함께 자신이 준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영성을 행함으로 옮기는 지혜라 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스스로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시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그 일에 동참할 자들을 찾으시고 다시 사람들의 헌신과 수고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는 것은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을 이루는 하나님의 초청에 우리가 부응하는 태도 아닐까 싶습니다. 결국 느헤미야는 이 모든 사건을 하나님께서 친히 주도하고 계시는 것을 확신하고 그로 인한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장면이 본문에 짧게 나타납니다. 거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그것으로 딱 끝나지 않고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부탁하지 않았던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서 예루살렘 방문길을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아닥사스다 왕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느헤미야가 결국 아닥사스다 왕의 전폭적인 지지와 협조를 통해서 수산궁에서 예루살렘까지 긴 여정을 시작했어요. 보통 이제 겨울 시기, 시기에서 봄 시기까지는 이제 왕들이 겨울 시기에 수산궁에서 몰랐다, 어, 머물렀다고 하는데, 그때 이제 예, 어, 예루살렘까지 긴 여정을 시작한 거죠. 사백사십사 년에 거리상으로는 약 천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아주 먼 거리죠. 예, 쉽지 않은 거리죠. 지금도 미국에서 그 정도 거리를 가기는 어, 먼 거리예요. 예, 여기서 뭐, 어, 샌디에고보다 더 가는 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을 보시면 느헤미야가 도착한 지 사흘이 지난 후에 예, 무엇을 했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먼저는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주신 소명과 목적에 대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다라고 본문은 밝히고 있어요. 그저 그는 조용히 밤에 일어나서 예루살렘 성곽 주변을 조사하기 시작합니다. 대규모의 행렬이 예루살렘에 딱 도착을 했고 모든 사람의 이목이 집중된 상황 속에서 느헤미야를 바라보는 자들에게 무엇을 할 것인지, 앞으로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불러놓고 이제 사람들이 마음에 불지르는 것을 도착하자마자 시작하지 않아요. 사흘의 시간을 조용히 아마 기도하면서 보내고 그는 그저 조용히 침묵한 상황에서 성곽 주변을 돌기 시작합니다. 섣부르게 일을 시작하지도 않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동요시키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앞으로 이뤄내야 할 일들을 면밀히 살피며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죠. 여러분, 때로는 주어진 일을 신속히 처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머물면서 그분의 지혜를 구하는 시간은 일의 진행이 더딘 것 같아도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과정이라 믿습니다. 이 시간이 결코 낭비가 아닌 것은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와 세밀, 세밀한 인도하심이 더욱더 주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하나님께 이 시간을 내어 드림으로 내 생각과 내 경험을 바탕으로 일을 진행하려는 과오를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께서 숨가쁘게 살아내는 일상 속에서 말씀을 붙드는 묵상의 시간을 생명과 같이 여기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오늘을 살아내는 모든 힘과 지혜의 원동력을 내 경험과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통해 얻고 그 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내려 하고자 함이 아닙니까? 거기에 여러분의 묵상의 시간, 생명같이 여기는 그 묵상의 시간의 목적이 있는 것 아닐까요? 정신없이 바쁜 시간 속에서 왜 그토록 그렇게 묵상에 공을 들일까요? 내 생각과 내 경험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훨씬 더 확실한 길임을 알고 훨씬 더 안전한 방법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머무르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일상이 숨가쁘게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는 집중할 수 없습니다. 그래요. 바쁘면 여러분 묵상 못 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을 시간이 없어요. 분주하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서 그 일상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뿌리가 견고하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에 박혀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이리저리 빠르게 흘러가는 물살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휩쓸리지 않기 위해서는 뿌리가 깊이 박혀있는 나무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든 초점과 모든 관점과 모든 가치관들이 깊이 묻혀져야 가능한 것이겠죠. 여러분의 매일을 하나님 앞에서 머무는 시간을 통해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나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보시면 이제 현장을 둘러보고 어, 사전조사를 마친 느헤미야가 마침내 유다의 지도자들을 다 모아놓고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 대한 계획을 밝히고 그들에게 협조를 구해요. 먼저 느헤미야는 지도자들에게 그들이 당한 현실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알려줍니다. 지금 현 둘러봐라. 지금 이 상황, 상황이 어떤지 한번 봐라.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죠. 굳이 새로운 계획만 이야기함으로 그들 마음에 괜한 불을 지르지 않습니다. 정확한 자기 판단과 상황 판단을 통해 현실을 직시하는 것이 마주한 곤경을 극복할 수 있는 첫 단추예요. 현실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상황에서 갑자기 일만 시작한다? 여러분, 그 일은 분명히 그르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말로 대충 얼버무리고 포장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우리의 개인적인 신앙의 모습도 그렇지 않을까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관대하여 해결해야 될 죄악들의 문제들을 대충 덮어놓으려 할 때가 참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느헤미야는 지금 그들이 당면한 현실을 분명히 알려주고 들려줍니다. 우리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될 것인지를 그들에게 알려주고 그리고 그 계획들을 차근차근 이야기하죠. 느헤미야가 지금 당면한 현실을 정확하게 지적하지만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친히 이끌어 가실 것이기 때문에 이 문제보다 크고 정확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유다의 지도자들, 유다의 지도자들과 방백들에게 도전합니다. 특히 십팔 절 후반 보니까 먼저 느헤미야는 에, 이제 느헤미야가 예전에 어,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정을 유다 지도자 방백들에게 전달하셨어요. 그 뜨거운 가슴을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장을 그들에게 전달하게 한 것이죠. 두 번째는 페르시아 왕을 통한 하나님의 세밀한 역사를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통해 역사하셨고 페르시아 왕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재가를 받게 하셨고 이 모든 일들을 가능케 하셨는지를 설명하는 것이죠. 결국 꺼져버렸던 희망의 불씨가 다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이 느헤미야의 말을 듣고 일어나서 한 몸과 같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그동안의 고난과 역경으로 인해서 패배주의에 물들었던 자들이 느헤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도전을 통해서 기적과 같이 다시 되살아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일에 반대하는 대적들의 반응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이들의 비난과 거센 항의가 시작된 것을 볼 수 있어요. 비웃기 시작했고 느헤미야와 리더들을 협박하게, 협박까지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십여 년 전에도 유대인들의 성벽이 건축될 때에 그들의 성벽 재건을 페르시아를 대적한다는 명목으로 음해한 적이 있었던 자들이죠. 이런 방해 앞에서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공사가 계속 지속, 지속될 것이다 선언합니다. 그리고 너희들의 몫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선포하죠. 자신이 가진 페르시아의 왕의 지원과 힘을 내세우지 않아요. 이곳은 왕의 재가를 받고 시작하는 공사니까 너희는 입 다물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일을 지금까지 가능하게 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공사가 형통하게 될 것임을 그들 앞에 담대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신이 마주한 상황에서 어떤 태도와 모습으로 현실을 대면했는지 본문은 우리에게 잘 소개해주고 있어요. 이 시대 속에 우리가 가진 신앙이 손가락질 받는 이유는 신앙이 실력으로 증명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실력이라 하면 무엇을 이뤄내는 탁월한 능력을 말한다기보다 실력은 우리가 가진 신앙을 실제로 드러낼 수 있는 힘을 의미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고자 엎드리고 말씀으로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는 모든 일거수일투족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실력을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영적인 실력은 앞서서 언급한 바와 같이 현실을 정직하게 바라보고 분별할 수 있는 것을 말하고, 더 나아가 그 현실을 타개하기 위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당면한 현실, 현실, 현실과 현장 속에서 맡겨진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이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 것을 실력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모든 하나하나의 항목들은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연습되어져야 우리 안에서 작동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칼을 늘 날카롭게 하듯이 여러분, 우리 안에 영적인 실력이 날마다 날카롭게 다듬어짐으로 날마다의 전장 속에서 그 영적인 실력, 실력의 칼날이 힘을 발휘하는 놀라운 경험들을 우리 모두, 모든 에제르 예배자 여러분들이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